아니, 파프라스 너무 힘들더라고. 이번 잡는 거 보여줄게. 도전! 이만 오천이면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거죠? 이만 오천이면은 간다. 간다. 할 수 있어. 안 되는 거 없어, 이 세상에. 안 되고 되게 만드는 게 비제이다. 난 되게 만든다. 고로 존재한다. 슈발. <laughs> 아, 왜 뭐 해주는 거지? 잠깐만, 패턴 좀 잠깐. 발파 잡아요, 밟아. 아, 저게 죽는 거구나. 아, 딜이 왜 이렇게 안 바뀌어? 복수하고 올게요. 복수하고 오면 됩니다. 여기서 먹으면 돼. 음. 얘가 곧 복수하러 갑니다. 뒤졌다. 얘는, 얘는 잡을 수 있어. 내가 얘는 가능해. 반짝. 어이, 뭐야, 이거! 어이, 씨발, 깜짝이야! 어, 큰일 날 뻔, 돈 없어 다행이지. 씨발, 이거 다 할 뻔했네. 풀 도핑 간다. 그거 한 마리 잡기 위해서 풀 도핑 보여줄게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
거기다가 집비 빨고요. 됐어. 뒤졌다. 약, 약 빨았다. 이 정도 해야 되냐고? 복수는 해야죠. 제대로 간다. 어, 된다는 거 보여줄게. 뒤졌다. 너는. 아, 그대로 가는 거야. 아, 씨발, 뭐야, 윈드 월. 아, 윈드 월 안 썼구나. 안 돼, 안 돼. Wind wall. Wind wall 중요하지. 이게, 이게 중요한 거야. 윈드 월 없으면 말좀 꽝 돼. <laughs> 어! 난 패턴 안 봐요. 죽어, 죽어, 죽어. 잠깐만, 못 깨는 거 아니야, 잠깐만. 패턴을 전혀 몰라. 아유. 잠깐만, 잠깐만. 왜 이렇게 빨라, 이거? 이거 피하면서 해야 되는 건가? 일대카다. 야, 잠깐만. 아, 뭐야, 걸리는구나, 이렇게. 아, 이게 걸, 아, 씨발, 이게. <laughs> 야, 이게 뛰면 걸리는구나, 이게. 아, 아, 이게 딱 올라가면 이게 걸리는구나.
<laughs>
사람이세요.
야, 야, 이거 점프 뛰면 그게 걸리네. 여러분들, 저 앞으로 보스 공략 좀 보겠습니다. 안 되겠습니다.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. 딜찍누가 문제가 아니야. 보스 연습 좀 해야겠다. 내가 딱 뛸 수 있는 보스가 데미안하고 하드 수까지만 가능해. 나머지, 아, 루시드도 알아, 루시드. 하드 루시드까지만 아는데, 카파풀, 이번 생긴 뭐 보스 카파풀하고, 그 다음에 월, 아, 윌. 윌하고, 그런 데를 못해. 그런 데 몰라. 음. 카파풀 이런 데를 몰라요.